안녕하세요. 네이버 블로그 라욘의 낚시일기에서 라연이와 함께 일상을 기록 중인 써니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저희가 도다리 낚시를 할 때 사용을 했던 뱅뱅이 이 단 버림봉돌 채비 만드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세 편의 도다리 탐사 낚시 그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제로 저희가 낚시를 했을 때 뱅뱅이 채비에서 물고기들이 많이 올라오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낚시를 하면서 아, 이 뱅뱅이가 굉장히 효과적이구나 이런 생각을 해서 라연이랑 의논을 하다가 서해에서 기본적으로 이 단 가지 채비를 예전에 많이 썼잖아요. 그래서 어, 이 단 가지를 도래 말고 뱅뱅이를 이용을 해서 이 단 가지 뱅뱅이 채비로 만들면 어떨까 이래서 실제로 테스트 채비를 만들어서 저희가 원투 낚시를 다녀왔습니다. 자, 그러면 뱅뱅이 이 단 가지 채비로 도다리 원투 낚시 하는 모습 잠깐 보고 오시죠.
그러네. 오, 사이즈가 진짜 좋은 것 같은데?
바람 빠진 소리 들리잖아.
어? 오. 어? 오, 요번에 괜찮네.
바람 빠진 소리 들린다 그래.
기가 막히네. 언니 덕분에 잡은 거야. 어? 응? 이야, 얘는 괜찮다. 어, 오, 인트로 하나 나왔죠? 어? 아, 자, 이 단, 이 단 뱅뱅이, 어? 어, 사이즈 좋은 거 하나 나왔어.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뱅뱅이 채비에 저희가 그날 총 여덟 마리의 도다리를 잡았는데 다섯 마리를 뱅뱅이 이 단 가지 채비로 잡았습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원투 낚시 최강 채비는 아, 이 채비가 최고다, 이 채비만 써야 된다 이런 게 아니고 어, 원투 낚시를 하다 보면 필드 상황에 맞게, 그리고 날씨, 계절, 그때 상황, 조류 뭐 여러 가지를 이제 포함을 해서 아, 이게 좋겠다, 아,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응용을 해서 자, 진화를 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처음에 L형 스네이크 채비를 설명을 드렸을 때도 어, 물고기들이 입질을 하면 그 이물감이 없기 때문에 입질이 시원시원하게 물고기가 가져가고 입문하시는 분들이나 초보자분들이 입질 파악을 하시기가 굉장히 수월하실 거다. 왜냐하면은 이게 이물감이 없기 때문에 그거를 쭉쭉 가져가니까. 그래서 그런 얘기를 했는데 많은 분들이 그거는 관에서 모래가 끼면 유동이 안 되기 때문에 아무 쓸모가 없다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시고 많은 분들이 안 좋다고 말씀을 해주셨지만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지금은 한 삼 년 정도 됐죠. 지금은 L형 스네이크 채비를 원투낚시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그것처럼 저희가 선상에서만 사용을 하던 뱅뱅이를 원투 낚시에 적용을 해봤는데 저희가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뱅뱅이에서 입질이 많이 들어오고 조과가 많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 채비 또한 이제 많은 분들에게 곧 사랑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뱅뱅이 이 단 가지 버림봉돌 채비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채비 만들러 가실까요? 자, 그러면 우선 뱅뱅이 이 단 가지 버림봉돌 채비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뱅뱅이 이 단 가지 채비는 기둥줄을 경심줄 이십 호를 사용을 하였습니다. 이십 호를 사용한 이유는 저희가 원래는 그 채비를 만들 때 기본적으로 경심줄 삼십 호를 사용하잖아요. 근데 뱅뱅이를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뱅뱅이가 어, 들어가는 규격이 이십 호 정도는 돼야지 삼십 호가 되면 이 구멍을 너무 많이 뚫게 돼서 이게 효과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항상 뱅뱅이 채비를 만들 때는 경심 이십 호를 사용을 합니다. 위에는 이렇게 맨도래 이렇게 끼웠고, 그리고 가지 부분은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뱅뱅이를 이 단 가지로 두 개를 만들었고, 그리고 밑에 있는 부분은 이렇게 싱커를 이렇게 걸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여기에 있는 싱커 부분이 다른 핀도래하고 조금 다르게 생겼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낚시를 하다 보면 밑걸림이 어쩔 수 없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때 싱커가 이렇게 걸리게 되면 약한 핀도래를 이용해서 싱커 부분은 버리고 바늘에 달려있는 고기는 가져오기 위해서 봉돌을 버리고 고기를 가져간다. 그래서 버린 봉돌 채비입니다. 이렇게 스플릿 링에 스냅도래, 이렇게 스냅도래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맨도래에 스플릿 링을 끼우고 그 스플릿 링에다가 같이 이렇게 스냅도래를 끼운 겁니다. 저희가 이 스냅도래가 호수가 굉장히 다양한데 이렇게 스냅 원이라 그래서 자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 오 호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채비 테스트를 하느라고 여러 가지를 사용을 해봤는데 사 호나 오 호 같은 경우는 너무 약해서 캐스팅을 할 때 열리는 경우가 많아요. 일 호하고 이 호는 또 스냅 도래가 너무 커요. 그래서 버림봉돌의 역할을 하질 않습니다. 이게 굉장히 두꺼워서. 그래서 저희는 삼 호를 사용을 하는데 만약에 내가 캐스팅을 강하게 하질 않는다 그러면 스냅도래 사 호 정도도 이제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만약에 낮은 싱커로 갈 경우에는 이제 제가 낚시를 하면서 어, 핀도래가 열렸나 안 열렸나를 한 번씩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핀 스냅도래 삼 호를 이렇게 통으로 한 이십 개 정도 들었어요. 근데 요거를 이렇게 가지고 다닙니다. 그래서 낚시를 하다가 이게 버림봉돌이 만약에 이렇게 당겨졌을 때 여기가 만약에 터져 나간다. 근데 저희가 어, 실제로 낚시를 해보니까 여기가 열려서 터져 나가거나 아니면은 당겼을 때 이 부분이 열리면서 이 스냅도래가 같이 날아가는 경우가 가장 많았어요.
자, 이렇게 저희가 버린 봉돌을 쓰는 이유가 이렇게 밑걸렸을 때 요 싱커만 빠지고 이렇게 나오라고 채비가 살아나오는.
이렇게 밑걸렸을 때 채비가 살아나오는.
자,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 스플릿 링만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 그랬을 경우에 만약에 여기 없으면 이제 핀도래 같은 경우는 버려야 되지만 요거는 이렇게 만약에 낚시를 하다가 밑걸렸을 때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 나갔다 그러면 요 스냅 도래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다시 연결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채비를 만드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뱅뱅이 이 단 가지 채비 만드는 어, 이제 소품입니다. 자, 이렇게 열 개를 만들 수 있는 세트고요. 이 세트는 온더씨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세트 안에 들어있는 이제 소품들을 이제 보시면은 이 단 가지에 들어갈 수 있는 소품. 자, 자, 맨도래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게 쌍슬리브, 외슬리브, 그리고 스냅도래, 그리고 스플릿 링, 그리고 채비 구슬, 그리고 뱅뱅이 구슬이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 보시는 뱅뱅이 구슬 같은 경우는 요거는 어, 뱅뱅 회전 구슬이라 그래서 요렇게 생긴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요 안에 있는 구멍이 작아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 호에서 한 칠 호까지, 그러니까 이제 경심 십 호 이하로 사용을 했을 때 사용을 하는 거고, 경심 이십 호는 이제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거를 어, 넓히는 튜닝을 해야 됩니다. 요 이불 바늘을 라이터로 요렇게 살짝 지져서, 요거는 플라스틱이잖아요. 그래서 플라스틱 부분을 요렇게 바늘을 이렇게 끼워서 요거를 이렇게 넓혀 놓은 거예요. 요렇게 해서 튜닝을 해야 되는데, 지금 저희가 이제 요게 굉장히 힘들다, 나 이거 지금 눈도 안 보이고 요거 끼우는데 요거 실패를 해갖고 버리는 게 더 많고 너무 힘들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온더씨 사장님한테 요거를 좀 넓혀서 보내주시면 어떻겠냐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실제로 여기에 있는 거는 전부 다 지금 이제부터 판매가 될, 그 전에는 이제 그냥 보내주셨는데 지금부터 이제 판매를 하게 될 그, 어, 도래는 이렇게 다 사장님이 이미 이렇게 넓혀 놓은 거예요. 그래서 요게 넓혀지지 않은 거는 요거는 기존에 넓혀지지 않은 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안 들어가죠. 이렇게 조그매요, 구멍이. 그래서 경심 이십 호가 들어가질 않아요. 그래서 요거를 사셔서 요렇게 본인이 이제 뚫어서 튜닝을 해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이제 어 저희처럼 원투낚시 채비를 만들 때 요게 불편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온더씨 사장님이 이렇게 다 규격에 맞게 이렇게 뚫어 놓으셨으니까 요거를 이제 세트로 구매를 하시는 게 더 저렴하고 이제 스트레스도 안 받고 더 좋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요거는 뚫는 거는 보여드리지 않을게요. 이미 다 뚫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렇게 경심줄이 열 개가 들어있는데 요것도 이제 규격 사이즈에 맞게 구십일, 구십이, 구십삼 한 그 정도 사이즈가 돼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길이를 자르지 않고 온 그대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길이에 맞게 이렇게 잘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채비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선 맨 처음에는 이제 요 위에 있는 부분을 이제 도래 부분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튜브 하나 넣고, 그 다음에 쌍슬리브 두 개를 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쌍슬리브니까 위아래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끝에가 조금 나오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잡아당겨서, 자, 이제 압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압착기예요. 압착기. 채비 만들 때 요게 있으면 굉장히 좋아요. 근데 만약에 난 압착기가 없다 그러면은 요런 걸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갖고 꽉꽉 이렇게 눌러 주셔도 되거든요. 근데 요거는 지금 그 용도가 아니라서 이제 다른 거 이렇게 녹노우즈 있잖아요. 그거 굵은 걸로 해서 하시면 되고, 저는 압착기가 있으니까 압착기로, 압착기에 보시면 이렇게 번호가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요거 일이라고 써 있는 요 부분을 이용을 해서 압착을 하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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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압착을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걸로 마무리. 자, 이렇게 끼워주세요. 요거를 그냥 맨손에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당기면 손이 좀 아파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채비를 많이 만들기 때문에, 자, 이렇게 휴지 심 같은 거를 이렇게 놓고 이렇게, 이렇게 감아줘요. 그리고 나서 얘는 수건이나 아니면 장갑 뭐 이런 거 맨손으로 하시면 이것도 손이 아프니까 한두 개는 괜찮은데 열 개, 스무 개, 막 삼십 개 만들려면 이게 아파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당겨주세요. 이렇게. 음, 자, 이렇게 잘 들어갔죠? 돌에 있는 부분은 이렇게 이제 끝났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제 위잖아요. 위. 위에서 여기 가지까지를 자, 몇 센치를 사용을 할 거냐, 이제 그거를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본인이 바늘 목줄을 얼마나 사용을 하나를 생각을 해보시고, 저희 같은 경우는 바늘 목줄은 가지 같은 경우는 막 삼십 센티미터 같이 그렇게 길게 사용을 하질 않아요. 왜냐면 물속에서 위아래에 가지 바늘이 만나갖고 엉키면 채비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는 어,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이십 센티미터 정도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떨어지는 거는 맨 위에서 여기까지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wet sleeve 하나를 끼워서 자, 여기까지가 이십 센티미터. 그러면 요것도 똑같이 압착을 이렇게 압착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자, 순서대로 넣어주시면 돼요. 채비구슬, 그 다음에 뱅뱅이, 자, 채비구슬, 그리고 wet sleeve. 자, 저는 이제 이 단 가지도 같이 다 넣을 거기 때문에 자, 가지를 이 단으로 할 거잖아요. 그래서 wet sleeve 하나, 채비구슬 하나, 뱅뱅이 하나, 그리고 채비구슬 하나, 그리고 wet sleeve 하나. 이렇게 되면 이제 가지가 이제 다 된 거예요. 자, 얘가 다 들어간 거를 확인을 하고, 다음에 맨 위에 이제 여기를 어, 마감을 한 다음에 가지를 이제 연결을 할게요. 왜냐하면은 마감을 해놔야 아, 가지를 어느 정도에서 내가 이렇게 누르는 게 좋겠다를 내가 판단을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자, 그래서, 그래서 갈치 튜브 하나 넣고, 그 다음에 도래를 넣기 전에 이제 쌍슬리브 두 개, 그리고 도래, 이렇게 해서 쌍슬리브니까 이렇게 위에 있는 쪽도 같이 이렇게 두 번 이렇게.
어, 가지가 살짝 나오면 이렇게 당겨서, 자, 여기도 압착기로 눌러서 압착을 해주겠습니다. 자, 자, 압착을 하고 그 다음에 얘를 마무리. 자, 이렇게 해서 칭칭칭칭 감아서 이렇게 잡고 수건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죠. 자, 그러면 얘를 버림봉돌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자, 스플릿 링 요거는 이렇게 연장이 필요하죠. 연장이 있으면 더 편해요. 여기를 이렇게 벌려주고 그 다음에 맨돌에 이렇게 끼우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스냅 도래 스냅 삼 호를 이렇게 끼워줍니다. 이렇게. 음, 자, 이렇게. 그러면 이제 버림 봉돌로 이제 싱커가 이제 됐죠. 만약에 여기 버림 봉돌로 하기 싫으신 분들은 여기에 그냥 핀도를 달으셔도 되는 거예요. 근데 저희는 기왕이면 사용을 할 때 보면 내가 어느 필드를 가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핀도레 대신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 게 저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지 부분을 이제 어디에다가 가지를 놓을까를 이제 결정을 해서 눌러주면 채비는 완성이 됩니다. 자, 지금 저희는 요 가지와 요 가지 사이의 길이는 바늘 목줄을 얼마나 쓸 건지를 생각을 해서 결정을 하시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요 첫 번째는 여기서 이십 센티미터를 띄웠어요. 그리고 나서 밑에 이제 얘를 이제 고정을 해야 되는데, 요 고정을 할 때 주의하실 거는 꽉 붙이시면 얘가 유동이 안 되죠. 이렇게 살짝 띄셔야 얘가 이렇게 돌아갑니다. 유동이 됩니다. 그래서 너무 꽉 붙이지 말고 살짝 띄어서 이렇게 찍어주면 이렇게 잘 돌아가죠. 이렇게 해서 여기는 위에서 가지, 얘 가지에서 요 밑에까지까지는 저는 한 사십오에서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그 정도를 띄웁니다. 왜냐면은 얘를 가는 바늘 목줄을 이십 센티미터 정도를 쓸 거니까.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안 만나게, 그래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를 띄우고, 요 정도가 사십오 센티미터네요. 자, 띄우고 얘를 이렇게 눌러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요 위에 있는 또 고정을 해야겠죠. 자, 요것도 너무 꽉 누르지 말고 살짝 띄워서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게, 자, 유동이 이렇게 되게 이렇게. 자, 자, 요 상태에서 만들게 되면 밑에 있는 저 싱커 부분하고 요렇게 길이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뱅뱅이 이 단 가지 버림봉돌 채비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요 채비를 연결을 하는 거는 어떻게 연결을 하는 건지, 자, 채비가 연결이 되면 자, 이런 모습이 됩니다. 자, 저희가 도다리 낚시를 할 때 제일 많이 사용을 하는 바늘이 세이코 십사 호입니다. 어, 실제로 낚시를 해보면 입질이 계속 오는데 후킹이 안 된다 그러면 거의 도다리가 작은 거예요. 사이즈가 진짜 요만한 도다리도 올라옵니다. 그런 애들은 거의 세이코 십이 호 정도는 돼야 물고기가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렇게 작은 애들은 굳이 잡을 필요가 없어서 저희는 십사 호 정도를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늘 낚시를 하다 보면 여기는 삼 자 이상만 나온다, 난 여기는 작은 거 나오는 걸 본 적이 없다, 이런 포인트를 갈 때는 저희는 세이코 십육 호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그 필드에 맞게 첫 물고기를 잡았는데 물고기가 작아 그러면 한 십사 호 정도를 쓰시고, 어 그리고 어, 어, 물고기가 삼 자 이렇게 큰 애가 나오네 그러면 바늘 호수를 좀 올려주세요. 왜냐면 큰 물고기들을 너무 작은 바늘을 쓰면 후킹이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 게 좋다 말씀을 드리고, 이제 바늘을 이제 끼우는 거를 알려드릴게요. 자, 저희가 사용을 하는 목줄을 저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사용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저는 한 이십삼 센티미터 한 요 정도에서 이렇게 바늘을 이렇게 잘라 줄게요. 이렇게 바늘 목줄을 길이에 맞게 자른 다음에, 자, 여기에 있는 구멍에 얘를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들어갔죠. 그러면 얘를 이제 매듭을 여기서 한번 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팔자 매듭으로 지어줘도 되는데, 이제 본인들이 어, 이건 나는 매듭 짓기 어려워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일반적으로 매듭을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매듭을 짓죠. 요거를 한 번 말고 두 번 이렇게 이렇게 두 번, 두 번을 지으신 다음에 그냥 이렇게 묶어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묶은 다음에 얘를 이렇게, 이렇게 당겨주면 삼 자 도다리가 올라왔을 때도 사 자 도다리가 올라왔을 때도 요게 빠지지 않았습니다. 자, 요렇게 여기에 있는 끝에 있는 거는 너무 지저분하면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있는 핀도레 부분에는 싱커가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위에 원줄을 연결하시면 됩니다. 자, 낚시 바늘 원줄을 연결하는 방법은, 자, 이게 이제 로드에 연결되어 있는 합사 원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자, 바늘로 이렇게 잡으세요. 이렇게 두 줄로 잡아서 도래 부분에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묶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여기에 이제 원이 생겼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 핀도래가 통과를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나서 얘를 잡아당겨 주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합사가 어 그냥 잡아당기면 여기에 이제 그 약해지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한번 침을 한번 발라줄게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핀도래를 이제 낚싯대에 연결을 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핀도래에 채비를 연결합니다. 자, 이렇게. 자, 이해가 되셨죠? 자, 이렇게 오늘은 원투 낚시를 할 때 저희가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뱅뱅이 이 단 가지 버림봉돌 채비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요 채비를 어, 나는 요거 만드는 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어, 뱅뱅이 채비 요거를 이제 온더씨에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좀 저렴하게 나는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자, 이렇게 원투용으로 다 구멍을 뚫어 놨으니까 이렇게 열 개 채비로 사용을 하시면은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지금 만든 채비로 자, 마리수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